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병원 피부과 정진호입니다. 약산성 화장품이 피부에 좋다고 하는데 정말 그럴까요? 우리 피부의 산도는 pH 5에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 몸을 돌아다니는 피의 산도는 중성인 pH 7이 정상이지만 우리 피부의 산도는 약산성인 pH 5 정도입니다. 따라서 우리 피부의 모든 기능은 약산성에서 가장 좋게 기능이 발휘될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부에 장벽이 손상이 되거나 염증이 있거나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피부의 산도가 점점 알칼리 쪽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pH가 5에서 6, 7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피부가 알칼리 쪽으로 점점 산도가 올라가게 되면 피부의 기능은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피부에 바르는 모든 화장품은 pH를 약산성에 맞춰서 바르는 것이 피부의 산도를 정상 산도로 유지하는 데 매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의 기능도 점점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 피부의 장벽이 망가지거나 피부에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더욱 피부의 산도를 약산성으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약산성 화장품을 바르는 것이 좋고, 비누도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매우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셨죠? 여러분들이 바르고 계시는 화장품의 산도가 얼마인지 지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